여러분, 2025년 하반기 기초연금에 대한 아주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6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기초연금. 그런데 이런 사람은 이제 못 받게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직결되는 이야기인 만큼 오늘 이 영상을 통해 2025년 기초연금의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 정확히 어떤 제도인지부터 알아볼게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 소득이 하위 70%에 해당하는 분들께 매월 일정 금액을 지급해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정말 중요한 복지제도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담당하고 있고요. 매달 현금으로 지급됩니다. 많은 어르신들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죠. 그런데 2025년에는 이 기초연금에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선정기준액 인상입니다. 선정기준액이라는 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의 상한선을 말하는데요. 이 기준이 높아진다는 건 그만큼 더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이죠. 2024년에는 단독 가구 기준 월 213만 원이었던 소득인정액이 2025년에는 월 228만 원으로 약 7% 인상됩니다. 부부 가구도 2024년 월 340.8만 원에서 2025년 월 364.8만 원으로 역시 약 7% 인상됩니다. 이 소식은 작년에 아쉽게 탈락하셨던 분들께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신청을 고려해 볼 좋은 기회가 생긴 거죠. 두 번째 중요한 변화는 지급액 인상입니다. 아무래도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연금액이 그대로면 생활이 힘들어지잖아요. 2025년에는 2024년 물가 상승률 2.3%를 반영해서 기초연금 지급액이 인상됩니다. 단독 가구 기준 2024년 월 최대 33만 4,810원에서 2025년에는 월 최대 34만 2,510원으로 약 7,700원이 오릅니다. 부부 가구도 2024년 월 최대 53만 5,680원에서 2025년 월 최대 54만 8,000원으로 인상됩니다. 매달 받는 돈이 조금이라도 더 늘어난다는 건 정말 반가운 일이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변경 사항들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근로소득 공제액 인상입니다.
2025년 최저임금 인상에 맞춰 근로소득 공제액도 월 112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진 기초연금 제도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근로소득 공제액이 인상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월 103만 원까지만 공제가 되었지만 이제는 월 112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즉 월급이 300만 원이라면 112만 원을 빼고 남은 188만 원만 소득으로 인정됩니다. 덕분에 일하면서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어르신들이 더 많아진 것이죠. 다음으로 선정 기준액이 올랐습니다. 단독 가구는 월 228만 원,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 이하일 경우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기준 안에 들어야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재산도 소득처럼 계산되지만 일정 금액은 기본적으로 공제됩니다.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까지는 기본재산으로 보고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 대도시에 사는 분이 2억 원의 재산을 갖고 있다면 1억 3,500만 원을 공제한 나머지 6,500만 원만 소득으로 계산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금, 적금, 주식 같은 금융재산도 포함되지만 이 역시 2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예금이 1억 원이라면 2천만 원을 뺀 8천만 원만 소득으로 반영됩니다. 정리하면 근로소득 공제액은 112만 원으로 상향, 단독 가구는 228만 원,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까지 기준이 올라갔습니다. 대도시의 기본 재산액은 1억 3,500만 원으로 동일하며 금융재산 공제는 2천만 원이 유지됩니다. 결론적으로 월급이 300만 원이어도 112만 원은 공제되므로 기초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재산 8억 이하도 가능하다는 식의 일부 정보는 잘못된 것입니다. 실제 제도상 현금 보유 기준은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2025년 기초연금은 열심히 일하시는 어르신들이 불이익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된 제도입니다. 이 내용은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 기초연금 공식 홈페이지를 근거로 한 정확한 정보입니다. 그리고 소득인 정액 산정 시 비동거 집계, 존비 속의 교육비나 의료비까지 공제 항목에 포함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수급 이력 관리제가 개선됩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했다가 아쉽게 탈락했던 분들 계시죠? 이제는 5년간 이력을 관리해서 수급 가능성을 다시 조사하고 신청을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정책도 강화되는데요. 가정폭력 피해자의 경우 경찰 증명서 등으로 사실혼 관계를 인정해서 기초연금 수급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정말 여러 방면으로 제도가 개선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2025년 기초연금 수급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만 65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국내 거주자여야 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역시 소득인정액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독 가구는 월 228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 중요한 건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해서 합산한 금액이 이 기준 이하여야 하죠. 그리고 한 가지 더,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군인, 별정우체국 직원 등 직역연금을 받는 분들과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국민연금공단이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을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게 좀 복잡합니다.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합한 금액인데요. 소득평가액은 근로소득에서 112만 원을 공제한 금액의 70%에 기타 소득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여기서 기타 소득은 사업소득, 이자소득, 국민연금 같은 연금소득, 그리고 무료임차소득 등을 말합니다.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일반 재산에서 기본 재산액을 빼고 금융재산에서 2천만 원을 뺀 후 부채를 제외한 금액의 재산의 소득환산율인 연 4%를 곱해서 12개월로 나누고요. 여기에 고급 자동차나 고가 회원권의 재산 가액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여기서 기본 재산액은 대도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 농어촌 7,250만 원이 공제됩니다. 복잡하죠? 하지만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거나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데요, 이렇게 소중한 기초연금, 경우에 따라서는 감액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크게 세 가지 경우인데요. 첫째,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중 국민연금 수령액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둘째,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에는 각각의 기초연금액에서 20%가 감액됩니다. 셋째, 소득역전 방지 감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득인정액과 기초연금액을 합산한 금액이 선정기준액을 넘어가면 그 초과하는 금액만큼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도 미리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초연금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직접 방문 신청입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둘째, 온라인 신청입니다. 복지로 웹사이트 www.bokjiro.go.kr을 통해 편리하게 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셋째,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찾아뵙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요청하면 직접 방문해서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국번 없이 1355로 전화해보세요. 2025년에 새롭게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은 1960년생 어르신들입니다. 만 65세 생일이 속하는 달의 한 개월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혹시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놓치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초연금과 관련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보건복지콜센터 129번이나 국민연금 상담센터 1355번으로 문의해보세요. 그리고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소득인정액 모의 계산이나 자가진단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특히 부동산 공시가격 변동으로 인해 작년에는 수급 자격이 안 됐어도 2025년에는 다시 수급이 가능할 수도 있으니 재신청을 고려해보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잡한 기준들 속에서 혹시라도 나도 모르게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거나 잘 몰라서 손해를 보곤 하는데요. 지금부터 이런 사람은 기초연금을 받지 못할 수 있는 주요 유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혹시 나에게 해당되는 것은 없는지 꼭 점검해 보세요. 첫째, 직역연금 수급자와 그 배우자입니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을 받는 분들은 원칙적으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합니다. 본인이 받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그 배우자도 받을 수 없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물론 직역연금 수급액이 매우 적은 경우 등 예외 규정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렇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받는 연금이 직역연금은 아닌지, 혹시 배우자가 직역연금 수급자는 아닌지 꼭 확인해 보세요. 둘째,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이건 가장 기본적인 탈락 사유인데요. 소득인정액은 단순히 월급이나 사업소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모든 재산, 즉 아파트나 토지 같은 부동산, 예금이나 주식 같은 금융자산, 그리고 자동차 같은 재산까지 모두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한 총액입니다. 예를 들어 소득은 없지만 고가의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거나 통장에 큰 금액의 예금이 있다면 이것들이 소득으로 환산되어 기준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이 없는데 왜 탈락했지? 라고 의아해 하시는데 대부분 재산이 소득으로 환산되어 기준을 넘어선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김할머니는 매달 받는 소득은 없지만 얼마 전 자녀가 결혼자금으로 2억 원을 통장에 넣어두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2억 원은 금융재산으로 잡히고 2천만 원을 공제한 1억 8천만 원에 연 4%의 소득 환산율을 적용하면 월 60만 원에 가까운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만약 다른 재산이 없어도 이 금액만으로 단독 가구 소득인정액 기준인 월 228만 원에 상당히 근접하거나 초과하여 탈락할 수도 있다는 거죠. 통장에 잠시 넣어둔 돈이라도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엄격하게 적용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2025년 기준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인 자동차는 고급 자동차로 분류되어 차량 가액 전액이 소득인정액 산정에 포함됩니다. 일반 자동차는 일정 부분을 공제하고 계산하지만 고급 자동차는 전체 금액이 반영되기 때문에 기준을 초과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짜리 고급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면 그 5천만 원이 고스란히 재산으로 잡혀 기초연금 수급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시다면 이 부분을 신중하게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넷째, 단기간 내 재산을 과도하게 정리하거나 증여하는 경우입니다.
기초연금 심사는 단순히 현재 시점의 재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근 5년간의 금융거래 내역이나 부동산 거래 내역까지 모두 살펴봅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급하게 고가의 아파트를 팔고 그 현금을 통장에 넣어두거나 자녀에게 증여하는 행위 등은 의도적으로 재산을 축소하려 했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해당 금액이 그대로 소득인정액에 포함되거나 증여로 간주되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 명의로 된 통장을 부모님이 자유롭게 관리하거나 큰 금액을 입출금하는 경우도 실제 부모님의 자산으로 간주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사업자 등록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소득이 없다고 하는 경우입니다. 사업을 실제로 하지 않아도 사업자 등록이 유지되어 있다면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추정소득을 계산합니다. 즉, 실제 소득이 없는데도 있는 것으로 간주하여 기초연금이 감액되거나 탈락될 수 있습니다. 사업을 그만두셨다면 반드시 폐업 신고를 완료해야 이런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해외 거주자입니다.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에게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해외에 장기간 거주하는 경우에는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해외 체류 기간이 길어진다면 반드시 관련 기관에 문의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조치해야 합니다. 일곱째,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앞서도 강조했지만 기초연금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자격 조건이 충족되어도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나는 당연히 되겠지 하고 기다리다가는 소중한 연금을 놓칠 수 있습니다. 꼭 기한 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할 수 있는 경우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복잡한 제도 속에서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점검해야 할 중요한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질적인 전략입니다. 집중해주세요. 첫째, 금융재산은 미리미리 그리고 계획적으로 정리하세요. 통장에 거액의 예금을 한꺼번에 넣어두는 것은 기초연금 수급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2천만 원 공제 후 나머지 금액이 모두 소득으로 환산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노후 자금을 여러 계좌로 분산해서 관리하거나 필요하다면 생활비 목적임을 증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자금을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통장을 쪼개는 것뿐만 아니라 입출금 내역이나 사용 목적이 명확하게 생활비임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생활비 통장으로 이체하여 사용하는 기록을 남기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보험 해약은 신중하게, 보장성 보험은 유지하세요. 오래된 보험을 해약하면 큰 환급금을 받을 수 있지만 이 환급금이 일시적인 소득으로 간주되어 기초연금 수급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저축성 보험의 경우 환급금이 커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반면 보장성 보험은 유지해도 소득인정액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보험 해약 전에 해당 보험이 보장성인지 저축성인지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고가 차량은 꼭 필요하지 않다면 정리하거나 가액 기준에 맞추세요. 4천만 원 이상의 고가 차량은 차량 가액 전체가 소득인정액에 반영되기 때문에 기초연금 수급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4천만 원 이상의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가족과 상의하여 처분하거나 4천만 원 미만의 차량으로 교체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이는 단순한 비용 절감을 넘어 기초연금이라는 중요한 노후 자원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사업자 등록은 반드시 폐업 처리하세요. 은퇴 후에도 사업자 등록만 유지되어 있다면 실제 소득이 없어도 추정소득이 계산되어 기초연금 수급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면 홈택스를 통해 반드시 폐업 신고를 완료해야 합니다. 아주 간단한 절차지만 놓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전세금이 너무 높다면 월세 전환도 고려해 보세요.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전세 보증금도 재산으로 간주되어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만약 전세 보증금이 너무 높아 소득인정액 기준을 초과할 것 같다면 보증금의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보증금이 줄어들면 소득 환산액이 낮아지고 실제로 나가는 월세는 공제 항목으로 들어가서 소득인정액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월세 계약서를 갖추고 계좌 이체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가구 단위 기준을 명확히 이해하고 배우자와 함께 준비하세요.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닌 가구 단위로 소득과 재산을 평가합니다.
즉, 본인은 소득이 없어도 배우자가 일정 소득이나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모두 합산되어 기초연금 수급 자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부 중 한 분만 신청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부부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하여 전체적인 가구의 상황을 함께 점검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배우자 몰래 준비하기보다는 솔직하게 대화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일곱째, 세무사나 검증된 공인중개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 활용하세요. 기초연금 관련 제도는 복잡하고 까다로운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재산 구조가 애매하거나 복잡한 거래 내역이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큰 힘이 됩니다. 무료 상담을 제공하는 지자체 프로그램도 많으니 이런 기회를 적극 활용하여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연한 걱정만 하기보다는 전문가의 객관적인 조언을 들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여덟째, 무엇보다 신청은 꼭 하세요. 앞서도 여러 번 강조했지만 기초연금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불확실하더라도 일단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청을 통해 자격 여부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고 혹시 탈락하더라도 그 이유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신청 시에는 필요한 서류들을 꼼꼼히 챙기고 빠진 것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이나 금융자산 내역 등 작은 서류 하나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2025년에는 1960년생 어르신들이 새롭게 기초연금 신청 대상이 됩니다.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한 개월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혹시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해 주세요. 신청 장소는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지사는 전국 어디든 방문 접수가 가능하니 거주지와 상관없이 편리한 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2025년 하반기 기초연금 변경 사항과 함께 이런 사람은 못 받는다는 유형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준비 방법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기초연금은 소중한 노후 자원이지만 제대로 알고 준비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놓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든든하고 행복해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초연금 외에도 나라에서 마련해둔 노후 생활비를 위한 제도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는 사람만 챙겨가는 숨은 노후 자원들. 다음 시간에는 기초연금과 함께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다양한 제도들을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응원합니다.